이십팔만 팔천육백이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스퓨얼셀입니다. 에스퓨얼셀, 은, 는 동사와 연결회사는 수소연료전지 전문회사임. 건물용 연료전지의 제조 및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연료전지 파워팩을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음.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매출은 건물용 연료전지 부문 구십 점 팔구 퍼센트, 기티 용역 이 점 오육 퍼센트, 연료전지 발전소 육 점 오오 퍼센트로 구성되었음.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연료전지업체 에스모빌리티 솔루션 주, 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 이를 통해 연료전지 파워팩 신사업 추진 중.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사 년 이월에 설립되어 연료전지 시스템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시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음. 대시 주요 제품은 일 케이더블유, 오 케이더블유, 육 케이더블유, 십 케이더블유급 건물용 연료전지와 백 케이더블유급 발전용 연료전지가 있고, 국내 건물용 연료전지 시장은 동사를 포함해 두 개사가 참여하고 있음. 대시 연료처리장치 설계 및 제작, 셀 스택 설계 및 단가저감 기술, 바프, Balance of Plant, 보조기기, 성능평가 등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발전소 관련 전력 판매 호조 및 용역 수주 증가에도 주력인 건물용 연료전지의 수주 부진으로 인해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소폭 축소. 대시 원가 구조 개선에도 인건비, 경상연구개발비 증가 등의 판관비 부담 확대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법인세 수익 감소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국내 건축시장의 재생에너지 의무 설치 및 지이비 인증이 확대되는 가운데 발전 부문의 견조한 수요와 모빌리티 파워팩 시장의 진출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기준 개장 전 에스퓨얼셀의 시가총액은 천사백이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스퓨얼셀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육백육십팔 위입니다. 에스퓨얼셀의 상장 주식수는 육백구십칠만 구천삼백십육 주입니다.
에스퓨얼셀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스퓨얼셀의 피이알은 백칠십 점 공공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십사 점 삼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백육십사 점 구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이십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이백삼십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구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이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공일 배, 만 백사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일 번지억 원, 이십삼억 원, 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십육 번지억 원, 사십구억 원, 팔억 원입니다. 에스퓨얼셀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십칠 번지 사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구백사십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팔 점 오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공공 마이너스 영 점 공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칠십팔 점 공사이며 전일 대비